안녕하세요. 이겨내기입니다. 사경증에 걸리시고 대학병원을 전전하시다가 수술 뇌심부 자극술을 권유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이 수술은 삭발하고 전극을 심고 뇌에 자극을 준다고 하는 수술인데요. 사경증 걸리신 분들이 이걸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뇌심부 자극술은 사경증의 원인을 뇌 기저핵의 이상 때문이라고 하는 몇몇 의사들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만들어 놓은 치료법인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행히 수술을 하지 않았지만 주위에 뇌심부 자극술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. 이 수술을 하고 나서 효과는 거의 없었고 수술하고 나서 증상이 수술하기 전과 별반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. 이 수술이 그냥 하는 수술도 아니고 뇌를 뚫어서 가슴에 전극을 박는 엄청난 수술인데 잘못된 정보로 인해 그 어마어마하게 몸을 망치는 수술을 하시게 되면 얼마나 어이가 없고 의사와 의사를 믿은 나를 원망하게 될까요? 사경증은 뇌 기저핵에 이상이 생겨서 생기는 병이 절대 아닙니다. 뇌 기저핵이 이상해서 생기는 병이면 사경증 환자들은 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사경증을 5, 6번 경험해 본 저로서는 목에만 이상이 있었지 정신상태는 사경증에 걸리기 전과 동일했습니다. 제 주변 환우분들도 물론 똑같이 직장 생활을 하실 정도로 뇌 쪽에는 아무 문제가 없으십니다. 오늘은 뇌심부 자극술이 사경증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답변을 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 주셔서 잘못된 수술 치료로 인해 피해보시는 분이 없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그렇다면 사경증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영상으로 만들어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